얼마나 흔들려? 정현아, 이렇게 봐. 흔, 얼마나 흔들?
흔들어봐.
어? 많이 흔들린다.
성공해야 되는데 한 번은. 아, 이렇게 아 해. 옛날 방식으로.
야, 이, 싶어요.
그래?
괜찮아.
안 아파. 정현아, 저기 봐, 저기. 아, 이해 봐. 안 빠졌네. 아, 실패.
뭐야?
아, 이, 이, 입을 이렇게 아해, 아해. 오, 건동건동한다. 건동건동해. 다 빠졌어. 아이, 다. 됐다. 정현아, 저기 쳐다봐. <laughs> 저기 쳐다봐. 하나, 둘, 셋. 빠졌다! <laughs> 여기! <laughs> 어디 갔어? 여기! <laughs>
어머, 이빨.
어, 정현이 이빨.
정현아, 이빨. 어머, 이거 봐. 이렇게 봐.
아, 그래.
어, 괜찮아? 어, 휴지를 이렇게 막고.
막어, 막어. 꾹꾹 누르고 있어. 하나도 안 아프지? <laughs> 이빨 뺀 소감이 어때요? 아파, 안 아파? 안 아프지?
응.
아, 드디어 이빨 빠졌네. 이따가 피 멈추면은 보여줘. 알았지?